SGM 삼 쿼터.
Nice! 아, 패스 봐. 안으로 주세요.
까비 까비 까비!
수비 수비!
수비해야 돼, 수비!
Nice 파울, nice 파울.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자기 거 잡고 개투 봐줘.
러러러!
자, 쏴야 돼.
오픈. 까비 까비 까비!
리바 리바.
Nice.
여기 end 우리랑 똑같아.
리바!
있어. 맨. Top.
어?
아, 씨. 받아줘야 돼. 어, 좋아.
어?
아, 왜? 아,
오케이.
재현아, 침착하게, 침착하게.
뭐야? 리바 리바 리바. 개투 봐줘. 나이스. 하나 막자 하나.
재현이 좋아.
재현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돈다 돈다.
할 수 있어. 주강아. 교체하나 교체 저기. 주강아 십 번 바짝 막아야 돼. 스위치 가지 말고 너.
Nice nice nice.
자기 사람만 자기 사람 자기 사람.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드리블은 약하잖아.
천천히 천천히. 이날에 드리블 쳐도 돼.
아, 까비. 아, 씨, 슛 하나만. 형이야, 굿디야, 굿디.
아 미안해 미안해.
점프뛰기 이렇게 해야 돼. 가장 되게.
하나가 안 들어가네.
아니야, 못 쏴, 못 쏴야 돼. 형 한점 쏴줘야 돼.
됐다 뒤에 가.
진짜 안 보여.
아, 형, 형, 형. 와, 와, 와. 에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무 안 보게 해서 우리도 해야 돼.
삼 점 차. 상대도 안 부르고 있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나이스.
이노라 good defense야.
아, 이 노래 아주 좋아.
스텝 백 어쩔 수 없어.
이노래 쏠 준비해라.
어휴.
아, 느려, 느려.
아, 다, 그래, 그래, 씨발, 다 했네. 이노라! 아니다.
형, 인원이 계속 더 있어, 사십오 도. 이나라 받으면 쏠 준비.
파울 하나 있다.
온다, 온다. 파울 있어, 유의해, 파울.
탄 패턴 하나 해. 윤탄 패턴 하나 해. 아, 아, good defense, good defense. 탄 패턴 하나 해, 패턴 하나. 오! 와!
Nice!
Nice, nice. 너희 한번 슛 저렇게 써요.
다음에 두 개. 아, 넣어줘, 씨. 그래, 씨.
자.
아, 좋아.
샷.
야, 수비 하나, 야, 바짝이야. 이노라, 이노라, 여기 바짝 봐. 이 초잖아, 이 초. 바짝, 바짝.
파울하지 마.
완성이 나이스, 완성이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 아니구나. 야, 이거, 야, 이거 십 번. 야, 이거 십 번.
사람 잡아. 아무나 잡아.
여기, 여기, 여기 재현이 와, 재현이 와.
이거 슛만 못 쏘게.
손만 들어, 점프 뛰지 마, 재현아.
손만, 손만.
아, 나 진짜 자유투. 아, 나 자유투 왜 이러냐?
잘했어.
미안해. 아.
잘했어, 잘했어.
아, 예.
얘들아. 이게 상대가 파, 상대가 파울하면 무조건 내가 돌파하는 걸 커뮤니티 보거든. 그거 그냥 던지는 거야, 점프슛으로. 이거는 해봐. 근데 내가 두 번 처음 것처럼 내가 아예 다 해봐야지 하고 하면 안 터져. 내가 돌파하듯이 하면 돼. 지금 삼 점 차야. 이제부터는 그냥 자신 있게 여기서 삼 점 차에서 어? 우물쭈물하면 못 뛰어. 뭐 안 들어가도 자신 있게. 이걸 리바 너무 좋아.
하나 넣고 하나 바꿔.
다시 해보자.
하나 하자.
굳이 뛰어야 돼, 굳이. 여기 다시 일 쿼터 멤버 그대로. 주강에 너무 좋았다.
다시.